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요추 협착증의 증상과 진단 방법에 대한 신경외과 전문의 장상훈 원장의 칼럼입니다. 요추 협착증은 척추 내 신경이 지나는 통로가 좁아지면서 이를 지나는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양측 엉덩이 또는 다리가 저리는 증상, 허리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러한 증상은 보통 천천히 진행되는 편입니다. 발병 초기에는 가벼운 허리 통증부터 나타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요통을 나이 탓으로 여기면서 방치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는 겁니다. 요추 협착증이 지속되면 걷는 중에도 자주 쉬어야 하고요. 점차 허리를 곧게 세우기 힘들어지는 양상이 나타납니다. 이와 더불어 외상 또는 추간판 탈출증과 같은 급성기 병변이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발목이나 발가락 쪽에 불완전한 마비가 생길 수 있고요. 대소변 장애나 성기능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발병 초기에 가벼운 허리 통증이라면 물리치료나 경구용 약물을 통해서도 쉽게 호전될 수 있지만 오랜 시간 진행되어 온 요통, 방사통, 오래 걷지 못하는 증상 등은 보존적인 치료 이외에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을 자각한 초기부터 병원을 찾아 정밀하게 진단하시길 권고해드립니다. 요추 협착증의 진단은 병력 확인과 진찰을 거친 후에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척추의 구조적 이상과 골절 여부, 추간판의 높이 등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면 MRI 촬영을 통해서 신경근의 압박 정도, 요추신경과 디스크의 높이와 상태, 그리고 황색인대와 후관절의 비후 정도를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에 2주 이상 하지에 불완전한 마비가 동반된 경우라면 근전도 검사를 시행해서 마비의 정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요추 협착증은 주로 오랜 시간 앉아서 근무하는 직업군에서 자주 발생하고요. 선천적 혹은 후천적으로 척추 전방 전위증, 측만증과 같은 척추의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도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장상훈 원장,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